어, 일을 하기 이전에 강기정 수석 때부터 어, 야당의 그, 어, 제안을 했고요. 저도 취임하자마자 또 말씀을 드렸고, 아, 사실 공, 공개적으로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, 아, 또, 어, 몇 차례에 걸쳐서, 어, 또 뵙고 말씀 나누고 또 제안도, 어, 드려놓은 상태인데요. 어, 더 진전이 없는 것이 조금 안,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
그 이후에 좀 계획이 있어야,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안타까운 상황이면 안타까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진행하겠다.
그 주호영 원내대표께서, 어, 지난번에, 어, 뵈었을 때 말씀을 하시고 보도도 됐습니다만, 어, 우선, 어, 형식과 내용이 어떻든 간에, 어, 원래 지금 소위 말해서 여야정 그 이 상설협의체라는 게 지금, 어, 살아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, 어, 몇 차례, 아, 대통령님과 직접 만나고 소통했던 과정들이 있었고, 이것이 더 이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, 아, 주호영 원내대표께서도, 어, 말씀이 있으셨습니다만, 아, 당대표 차원의, 아, 그런 <clears throat> 만남이, 어, 조금 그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선 또, 어, 상설협의체를 복원하는, 어, 그런 첫 발로, 어, 다시 복원하는 첫 발로, 어, 주호영 원내대표님의 말씀을, 어, 또 잘, 어, 이행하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들어가, 들어가시죠. 어,